Two, five, seven, two, five, seven.
네, 안녕하세요. 복덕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차 시험의 핵심, 공법 육십 점 공부법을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저도 공법 점수가 낮게 나와서 영상을 만드는 게 약간 고민이 되었는데, 우리 공인중개사 공부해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공법은 과락만 안 나오면 된다 라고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 이제 시작합니다. 먼저 제 점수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성적 확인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성적 조회는 시험 이후 잠깐 기간 동안만 가능한데요. 큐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성적 확인서를 출력하면 이렇게 성적 확인서가 출력이 됩니다. 제이 차 성적인데요. 공법 점수를 보시면 네, 오십칠 점 오 점으로 육십 점에서 한 문제 모자랍니다. 제 공법 목표 점수는 오십 점이었고 오십칠 점 오 점을 맞았으면 나름 잘한 거겠죠? 물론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우선 공법도 기본서, 핵심 요약집, 그리고 체계도 이렇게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핵심 요약집과 체계도로 공부했습니다. 네, 사실 처음에는 이 기본서를 달달 외워서 공법을 정복하려고 했었는데요. 공법은 공부해야 할 양도 너무 많고 이 차 다른 과목들도 공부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양을 줄이고 기본 문제만 마치자를 목표로 하고 저는 기본서를 읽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공법 공부를 안 한 건 아니고요. 저는 핵심 요약집으로 양을 줄여서 공부를 했습니다. 책 앞부분이 중개사법, 뒷부분이 공법인데요. 진짜 열심히 봐서 공법 부분만 책이 까맣게 되었네요. 공법의 각 파트별로 찾아보기 쉽게 인덱스를 붙여서 공부를 했고요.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 나한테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 쉽게 알 수 있어서 부족한 부분을 찾아 공부하는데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공법 파트별 문제 출제 비중은 다음과 같습니다. 간혹 수험생들을 보면 공법의 범위를 줄인다고 파트를 선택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건축법은 아예 포기해도 될까요? 이런 분들이 계시던데요. 전 이 방법은 완전 추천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는 파트 일 국계법이 가장 어려웠었는데요. 열두 문제나 출제되어 포기하지도 못하고 반만 마치려고 기본사항만 공부했는데 본 시험에서는 국계법이 쉽게 출제되어 오히려 다른 파트에서 많이 틀리고 국계법 파트를 거의 다 맞췄던 기억이 납니다. 각 학원 모의고사나 기출문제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본 시험이니 각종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어느 부분을 포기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법은 과목 특성상 강의를 들어도 들어도 뭔 말인가 싶을 때가 많은데요. 각 교수님 강의 스타일별로 다르겠지만 저는 체계도로 먼저 체계를 잡고 핵심 요약집으로 살을 붙여나갔습니다. 실제로 체계도 맨 앞장에는 부동산 공법의 정답은 체계입니다 라고 적혀 있어 이게 뭔 말인가 했었는데요. 공법은 전체적인 절차와 흐름을 파악한 후 살을 붙여나가면서 다시 말하자면 큰 틀을 잡고 그 틀에 맞추어 내용을 추가로 암기해야 내가 힘들게 암기한 부분이 어디에 나오는 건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열심히 외웠는데 이게 어느 부분에 나오는 건지 몰라서 문제를 풀 때 적용시키지 못한다면 점수가 나오기 힘들겠죠? 지금부터는 제가 공부했던 체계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계법의 경우 좌측 박스 국토종합계획부터 틀을 먼저 외워주시고요. 그 안에 세부적인 내용들을 추가하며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시험장까지 체계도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체계도에 필요한 내용들을 추가로 필기하며 조금씩 암기 양을 늘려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추가하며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국계법 외의 다른 파트들도 마찬가지로 큰 틀을 먼저 외워주었는데요. 큰 틀만 잡는 체계도인데도 내용이 상당히 많죠? 체계도 내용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 공법은 처음부터 체계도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체계도를 끝까지 가져갔던 이유도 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공부법이었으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체계도로 틀을 잡고 핵심 요약집으로 부족한 부분을 추가로 공부를 했습니다. 기본서를 읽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사실 시간이 부족했어요. 그리고 공법은 양이 너무 방대해서 제가 A를 공부하면 B가 기출문제에 나오고 B를 공부하면 C가 나오고 뭐 도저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공법 목표 점수를 낮추고 공법 공부할 시간에 공시세법 공부를 더 했습니다. 뭐 그래서 시험 전날까지 공법이 불안해서 달달 외웠지만요. 저는 공법이 너무 안 외워져서 진짜 별짓을 다 했어요. 저만의 암기법을 만들었었는데요. 고관절 아픈 사자가 계집에 들어감과 같이 아무 말이나 외웠습니다. 기반시설의 예외 부분은 사장님이 비 맞고 폐 아파서 병원에 감이라고 외웠었네요. 이거 진짜 어이없는 방법인데 나름 기억에 잘 남습니다. 근데 모든 부분을 앞글자만 따서 외우면 더 헷갈릴 수 있으니 끝까지 안 외워지는 부분에만 적용하세요. 저는 이런 식으로 암기해서 체계도는 구십오 퍼센트 정도 외웠고요. 핵심 요약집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외운 것 같습니다. 나중에 디 삼십 이런 기출 문제를 풀게 되면 진짜 처음 보는 인강에서 교수님이 강의 안 하고 넘겼던 부분에서도 문제가 정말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그런 걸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절대평가 시험이고 육십만 넘으면 되는 건데, 그리고 공법은 교수님도 육십만 목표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 틀리라고 내는 부분은 틀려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런 식으로 단권화를 해서 공부를 했고요. 공부할 때 참고서 개수를 줄인 거지 절대 제 마음대로 어느 한 파트를 포기한 건 아닙니다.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공부를 해서 시험 전에 각종 모의고사를 보면 합격 점수는 나왔었고요. 공법 시험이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모의고사 오십 점 이상은 맞았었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마지막에 이런 암기 노트를 주시는데요. 저는 이거는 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강의에서만 들었었어요. 이번 영상은 공법 육십 점 공부법으로 준비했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공인중개사 시험의 모든 것에 대해 업로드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존의 다른 영상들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